했어요? 사장님도 관리 대상인데 멀리서 왔잖아요. 사장님도 웬만하면 선장 불러요.
안 오잖아요.
그래도 관리 대상인데요. 그래도 서울에서 왔으면 그 지하철 타고 다니느라고 힘들었을 텐데.
아, 힘들지.
왔어요. 고기 있어요? 왔는데. 거 같지 않아요? 약간 어설퍼질 때, 그죠? 여기 개떼처럼 모여 있었네, 그죠? 오, 잠깐만, 이거 뭐 스텔스 드랙 소리 뭐야? 아니, 스텔스 드랙 소리 뭐래 도대체? 드랙을 타고 태우는 그 지금 이렇게 드랙이 분명히 쬐는데, 와, 소리가 어떻게 그렇게
미안. 쏘리.
이렇게 정숙할 수가 있어요? 와, 야, gaff 갈아놨으면 바뀌었겠다, 그죠? 와, 씨, 딱 틀려. 딱 봐서 드롭봉 된다 싶으면 드롭봉 해버려요. 지금 고기가 배 밑에 너무 많아가지고. 선장이 찍어달라면 찍어줄게요. 오케이, 오케이. 야, 야, 오케이. 서울분하고 지금 매직아이 794 이런 건요, 드롭봉 안 되니까. 말만 하고 있었는데, 진짜. 근데 항상 종이라면 이렇게 잘 잡히는 타임이 생기잖아요. 그래가지고 드롭봉 되는 로드가 필수인데요. 예. 지금 원시시대 생활하고 계신 건데. <laughs> 원시시대. 예.
잠깐만요.
야, 잠깐만, 제가 갈게요. 가서 저쪽에서 찍어줘. 잠깐. 오, 너무 많이 감았다. 약간 풀어주고 일로 살 들이대봐봐요. 드롭봉 하려고 많이 감아놨었구나. 오, 잠깐만. 봐봐요. 저 이렇게 이유를 안다니까요. 사장님이 많이 감아놨을 그런 그 초보가 아니거든요. 초보가 아닌데 많이 감았으면 드롭봉 하려고 지금 장전했다는, 예.
เออเจ้านายผมโอ้โหปลาทอง
아니, 무슨 대삼치를 저기 저렇게 <laughs> 저 구석에다가 <laughs> 계단을 쌓아놨네. 혹시라도요, 조기 철수에도 모든 한 명이 30마리 잡았거나 아니면 모든 인원이 허락이 떨어져야 되거든요. 일단은 그 어설프게 조기 철수 안 합니다. 왜냐면요, 모든 다수결 중에서요, 한 명 정도는 제해도 되지만요, 그래도 거시기 할 수가 있으니까 거시기 해야 됩니다.
네? 뭐가요? 배 지고요? 아니요? 날씨 나빠서 계속 배 안 나가고 집에서 잠만 잤는데요.
아니, 배 새로 짓냐고.
아니요? 배 살 돈이 어딨어요? 배 겁나 비싸요.
배 새로 짓는다면 소문이 있던데?
아닌데요. 10년 뒤에 지을까? 이게 그렇게, 네, 저 돈 있으면 벤츠 끌고 다니면서 거시기 하고 다니지. 왜 여기서 주말에 지금 파도도 치는 날에 배를 나왔겠어요? 오늘 기상도 안 좋다고 하는 날 나왔잖아요.
사장님 빨리 빼야 돼요.
예. 제대로 저는 맞췄거든요. 봤죠? 저는 완벽하게 찌르는 사람이거든요.
또 걸렸다, 또 걸렸다.
걸렸어요, 또.
나왔어요.
아씨. 면적이. 엉키겠다. 좀 빼내봐봐요. 빼내봐봐요. 줄로 갖고 가봐요. 뒤에서 저 부른 것 같은데. 와, 봤죠? 맞춰도 안 뚫린다니까요. 맞춰도 아닌데요. 아닌데, 무적의 대삼치인데요. 얘는 드롭봉하죠? 드롭봉하죠? 요렇게. 뒤에요. 이거 794 이거 안 떠줄 수가 없는 <laughs> 로드. 와. 진짜요. 예전부터 그 로드 갖고 드롭봉 하라 그러면요, 하는 사람을 거의 볼 수가 없거든요.
사막에 내줄게.
왜냐면요, 부러지겠다 싶은 느낌 들잖아요. 그게 진짜 부러지는 거거든요. 알죠? 야, 이거 씨알도 좋다. 어? 봤죠? 정확하게 찌르는 거 봤죠? 한 5cm 거리에서 쏴볼게요. 그럼 맞을걸요? 봤죠? 5cm 거리에서 정확하게 쐈는데도요. 이렇다니까요. <laughs> 아니, 진짜, 이게 엑스파일에 몰도요원한테 보내야 된다니까요. 방금, 아닌데요. 진짜 5cm 옆에서 찍어도 안 찔린다니까요, 이게. 완전히 엑스파일이라니까요, 엑스파일. 미스테리 알아요, 미스테리? 사장님 누구지? 저는요, 본업이 리니지 작업장에서 작업하던 애거든요. 게임 아이디가 지니어스란 말이에요. 그래서 지니어스라고 불러야지 제가 오지. 지금 제 본업도 아닌 선장님이라 그러면 제가 알아들을 수가 없거든요. 제가 시간당 3,000원에서 8,000원 벌던 사람이에요. 알아요? 그리고 보스 타임에 한 번씩 3만원씩 벌 때도 있고. 알아요? 사장님, 10시에 보탐 알아요? 10시에 보탐? 사장님, 리니지 10시에 보탐 알아요? 그 시간에 잘만 뛰면.
형, 저거. 안 다쳤어요, 하나도. 바늘 잘 빼서 바로 보내주십시오. 아, 근데 요즘 그 로드 쓰면요, 원신 취급받거든요. 이제 로드 이제 부러뜨리고 딴 거 바꾸죠, 이제 슬슬. 그거는요, 전봇대인데요, 전봇대. 저 로드 겁나 무겁거든요. 알죠?
아니 이게 팁이 약해가지고 방탕이라서 잘 꽂히잖아.
예. 괜히 794S 쓰는 게 아닌데요. 저 로드는요, 전봇대입니다. 저 로드 갖고 잘 잡는 거는요, 팔힘이 남아돈다고 하거든요. 팔힘이 남아도는 거는 정력이 엄청 세다는 거죠. 정력이 세다는 거는요, 이거 유전자가 좋다는 건데. 야, 이거 자괴감 드네, 갑자기. 야, 저 원신 로드로 잘 잡는 거 보니까 갑자기 자괴감 드네, 자괴감. 야, 이거 언제적 로드야, 이거? 언제적 로드야? 아직도 안 부러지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